쿨티비 핫클립.
롯데덱은 히스토리 플랫 뽑기 구구 롯데 가보겠습니다. 목표는 박현승도 이제 뽑아가지고 김민재밖에 안 남았습니다. 갑니다. 가자! Go!
Nope.
이 주 전에도 박보현만 나오고 김민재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또 박보현이네요. 박보현 픽 부탁드리겠습니다. 언제 뽑나요? <laughs> 이 번입니다. 이 번에 박보현이 나와줄까요? 호세가 호 팔세가 될 수 있나요? 호세 이번에 고르면 여덟 장째입니다. <laughs> 플레로만요. 갑니다. 가자! Go! 호 팔세! <laughs> 야! 아니 호세 레저 필요한 사람 많을 텐데 왜 제가 여덟 장이나 가져가는 거죠? <laughs> 아, 미쳤네 진짜. <laughs> 호세 여덟 장째. 아, 수비가 구십사입니다. 이거는 블로킹 붙어 있어가지고 수비 시그널로 써야 될 것 같네요. 레제지만 이미 넣은 게 하나가 있고 그 외에 여섯 장이 더 있기 때문에 이거 빼고도 아, 이건 수비 시그니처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박보현은 바로 옆에 있네요. 일 번으로 갔습니다. 번호 골라주셔서 감사합니다. 호 팔세. <laughs> 호 팔세 상황을 한번 봅시다. 여기 세 장, 여기 세 장, 그리고 라인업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. 등지가 육십일, 수비가 구십사. 뒷면은요, 주불탈. 스킬은 주전용으로 쓸만한 게 하나도 안 나옵니다. <laughs> 주불탈 달려서 나온 호세 되겠습니다. 야, 호 팔세. <laughs> 이게 예전부터 쓰던 호세거든요. 등직량 오십칠, 베슬클. 이거 그냥 쓸 것 같아요. 다음 덱, 자, 엘지덱입니다. 고급 실버팩 열 장. 번개 신하여 갑니다. 가자! 고! 국대 플레! 빠! 테두리 없고요 원래. 오, 플레 두 개! 어, 좋습니다. 플레 첫 번째 셋은요, 못 본 걸로 할까요? 팀은 엘지입니다. 자팀 플레! 자팀 플레 나왔습니다. 요런 사진인데 저 떠오르는 선수가 전혀 없거든요. 아, 박종호? 박종호일 수도. 박종호가 구십칠 시즌이면은 연도카드입니다. 어, 연도카드 한돌 재료 모았다가 워낙 박종호 구십칠이 스탯이 안 좋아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지우고 있었거든요. 왠지 느낌이 그런데요? 이거 연도카드가 나온 것 같은데? 박종호 구십칠 맞나요? 연도카드다. <laughs> 아, 연도카드다. 연도카드 없던 플레이였는데 하트가 안 달렸다? 예, 스탯이 저렇다? 대충 보이시죠? <laughs> 연도카드 얻었습니다. 등등량 육십일. 잘 붙은 게 이래요. 뒷면은요, 정밀태 이알 일품 구리. 네, 박종호 연도카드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노규 박현승 공삼 나왔습니다. 등등량 육십사. 뒷면은요, 카하어 달려서 나온 박현승입니다. 플레 두 개 좋습니다. 연도카드 하나 얻었고요. 주력 시그니처가 잘하면 될 수도 있는 카드가 하나 나왔다고 합니다. Good.